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마늘 1kg거든요. 네, 우리 한 분만 나오셔야지. 두 분 다 나오시면 어떡해요. 네, 한 분만. 네, 이렇게 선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아버님은 박수 열심히 치시면 조금 이따 다시 드릴게요. 아시겠죠? <laughs> 네. 네, 오늘 서산 육쪽 마늘 축제 드디어 우리 제16회 오늘 개막식을 통해서 여러분들과 3일 동안 즐거운 시간 그리고 행복한 시간을 함께 맞이하게 되겠습니다. 자, 먼저 오늘 첫 번째 프로그램으로는 스탑워치 이벤트를 준비했는데요. 우리 잠깐만 세워보실까요? 네, 스탑워치 이벤트. 스탑워치 이벤트가 뭐냐면 육쪽 마늘, 우리 서산을 대표하는 육쪽 마늘과 서산 한우가 있는데 그 중에서 오늘 육쪽 마늘 축제이기 때문에 육쪽 마늘 6.66을 정확하게 스탑워치로 맞추시는 분들 한해서 네, 육쪽 마늘 1kg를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서산 육쪽 마늘은 정말 맛도 그리고 향도 그리고 효과도 탁월한 상품이기 때문에 오늘 돌아가실 때 선물 못 받으신 분들은 꼭 구매하셔서 여러분들 건강 챙겨주시면 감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참여하는 방법 알려드릴 텐데요. 여기 계신 아마 모든 분들이 참여를 할 수 있습니다. 대신에 무대를 올라오실 때는 여러분들 오른쪽인 네, 우리 무대의 하수 쪽을 이용해서 올라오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부터 참여하실 분들 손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